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거창군 남하면 대야리에 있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창읍에서 약 5분 거리인데요. 2차선 국도를 접하고 뒤로는 감로봉 아래 자리 잡은 거창 기촌 1호 문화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정면에는 유유히 합천을 흘러가는 황강이 전망되는 배산임수의 명당자리입니다. 주택은 조적조 구조의 슬래브 지붕으로 정남향의 방향에 일조량이 아주 풍부한 지역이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월 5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 도로 부지를 약 50평 정도를 무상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승인된 건물로 종전에는 식당을 운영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주택으로 내부를 올 리모델링하여 주택 용도로 사용 중이나 카페 등을 운영하셔도 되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경계 부분입니다. 주택은 현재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주택 앞에 보시면은 도로 부지를 현재 한 50평 정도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2차선 국도를 접하고 있으며 주택 앞 도로 부지는 약 50평 정도를 현재 텃밭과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창읍과 거창 IC까지는 약 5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주택 현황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 용도는 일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승인이 나 있는 건물이고요. 구조는 조적조 슬래브 지붕입니다. 대지 면적이 124평, 건물이 두 채가 있는데요. 본채는 29평, 98년도 11월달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별채는 12.3평으로 98년도 12월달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물은 현재 동네 상수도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내부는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상태로 주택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별채 건물 앞에는 넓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으며 지붕은 렉산 지붕으로 차양과 투명성이 아주 뛰어난 재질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채 내부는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세면장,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내부의 마감 디자인이 아주 예쁘고 벽체는 완벽 단열을 하여 이중 벽체로 엄청 두껍고 튼튼하며 벽지가 화이트 톤으로 우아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주방은 넓기 때문에 대형 냉장고 2대 이상, 김치 냉장고 등 대형 가전제품들이 자리를 차지하고도 남는 공간이며 상부장과 하부장은 대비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고요. 주방 옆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방은 3개이기 때문에 침실과 손님방, 서재 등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별채의 면적은 12.3평이며 넓은 방 1개와 거실, 화장실 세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채와 별채는 연결이 되어 있으며 외부에서는 각각 별도로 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별채에 있는 화장실과 세면장입니다. 태양광 발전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세는 없으며 남는 여분 전력요금은 매월 50만원 정도 입금이 된다고 하고요. 소파와 TV, CCTV 등 각종 가전제품들은 필요하신 분은 공짜로 드리고 가신다고 하는데요. 참고적으로 전부 다 새로 구입하신 신제품들입니다. 거창읍에서 5분 거리이며 국도를 접하고 내부가 올수리된 근린생활시설로 등록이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가격을 종전보다 2천만원 인하여 2억 원에 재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귀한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